안녕하세요. 볼링 선수 신승현입니다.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요, <laughs> 짐작하시겠지만 어, 볼링 자세와 볼링 강의, 그리고 작은 책으로 파워풀한 스윙과 자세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유튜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요. 많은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